환영합니다.
수치심조차 날 따라오지 못하도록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가공판에서 너무 멀리 절벽으로 떨어질 거다. 루나는 둘 다 싸울 운명이 피할 생각은 죽어도
퍼스트 블러드.
리신 노플,
적에게
알리 노플.
적을
에코가 오다 말았구나.
행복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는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식사 중
나이스 대박. 어그로 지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후! 스킬 아꼈다가 E 찍을까 W 찍을까 고민했는데 W 찍길 잘했다.
신들의 아침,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우리라.
와, 쉔 바밀부시 나왔어 님들. 레전드인데?
돌아갈 수는 없다.
이게 알리가 판테온 상대로 좀 힘들더라고. 이렇게 W 받고 빼면은 알리가 즉 더블유큐를 못 박아, Q를 못 박아. 그래서 아, 판테온이 조금 더 우위야 딜교환.
강한 자에게 자비는 없다.
그래서 알리 상대로 판테온 좋은 것 같아. 그냥 W 받고 빼면 돼. 삼 렙 이후에는 그냥 Q나 평타까지 더 넣어도 돼.
만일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리라.
까비. 좋은 것 같지 않아요? 알리 상대로 판테온 개 좋은 것 같아. 근데 뭔가 집중, 집중 공격 들었으면은 땄을 것 같기도 하고.
그 시끄럽던 전쟁 갑자기 조용해졌지.
다음에 직공 들어봐야겠다. 알리 상대로. 이게 마공점멸이랑 집공이랑 좀 잘 맞는 느낌? 컨셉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개는 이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
뭐가 오든 안 오든 하나 삭제고 시, 삭제하고 시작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이거지. 이 맛에 판테온 하지. 그니까 내가 판테온을 못하는 게 아니야 님들. 너무 사기라 안 하는 거야. 이런 거 한번 하면은 버릇 나빠져. 내가 내 버릇이 나빠져.
내 지나간 세상, 그리고 내 이름까지 모두 과거에 묻어둬.
리신오나?
날 꺾을 순 없다!
치속 빠졌다. 와, 나 이 좀 잘못 썼다.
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준
아, 이 좀만 더 아껴, 아꼈다 쓸걸.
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.
아프지? 오 스택 모은 다음에.
나도 너희와 투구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.
와우, 루시안도 잘한다. 좋아. 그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는 라인 주도권 있으니까 신발보다는 이거
갈등과 성위 사이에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는 게 좋아요. 톱날단검.
학살
아, 뭐야. 쟤 왜 쫄아? 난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는데? 야, 저 상황에서 쟤도 궁 없는데 피주궁 맞았는데 안 들어간다고?
앞으로 전혀 다른 일.
안녕. 까비.
진격한
더블 킬.
크으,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, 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세다. 진짜 세긴 하다, 판테온. 이래서 밴, 밴 당하지, 진짜. 밴 당할만해. 이거는 챔피언이 좀 많이 세.
밀바닥에서 내 창은 더욱 숨가빠진다.
아, 까비. 오!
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려주리.
전장의 신.
주인공 조금 빨랐다. 나쁘지 않아, 그래도. 리신이 고민했다, 방금.
신이라는 존재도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리에 불과
뭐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보세요. <laughs> 제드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항상 존재하고 내가 멈추지 않을 뿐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부디 영광으로 알아.
와, 나 이거 어떻게 막냐, 님들. 상대방 이거 나, 나한테 박히면 죽는다, 이거. 올스킨이냐고요? <laughs> 지금 no skin 중인데. 지금 나 이거 no skin인데 all skin이냐고 물어보는 건 뭐예요? 나 놀리는 거예요?
꼼짝하지 않아도
아, 이게 스킨인 줄 알았어? 음, 이거 no skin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동정, 자비도 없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요동치는 심장 소리, 그게 바로 전쟁의 아름다움.
이거지.
타곤산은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.
<clears throat> 상대는 어떻게 플레이할 수 이, 해야, 해야 이겼냐고요? 이, 아, 말이 안 나오네. 이거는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길 수가 없죠.
이 가로막은 산줄기는 늘 가파른 건 아니야.
그냥 우리 팀이 던져야 상대방이 이길 수 있죠. 주도권은 우리한테 있어요.
산이 아닐 때도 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가 주는 능력,
제압되었습니다.
가혹한 시련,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.
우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판테온 꿀잼인데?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